자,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우리 한 절씩 기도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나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았을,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사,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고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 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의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오늘은 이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전파하라. 그제야 끝이 옵니다. 난리 소문이 나고 기근 전쟁 뭐 재앙이 닥칠지라도 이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된 후에 끝이 옵니다. 맞죠? 말세의 징조입니다. 근데 끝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끝을 전도자 중심으로 하나님 움직이십니다. 그래서 천국 복음, 이 천국 복음을 우리는 어디까지? 온 세상, 온 세상에 전파. 이삼칠 오천 종족 이렇게까지 우리는 전파하는 겁니다. 그제야 우리는 끝이 옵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 복음하는 그날까지 주님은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 속에 우리가 쓰임 받으면 됩니다. 알겠죠? 우리는 그 속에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힘이 필요한, 뭐가 필요하냐? 서밋 타임을 누려라. 서밋 타임.
그래, 이 시간을 누리는 겁니다. 서밋 타임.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을 가져라. 서밋 타임. 주만 바라보라. 이게 뭐냐? 이게 바로 뭡니까? 정시입니다. 정시기도. 서밋 타임. 그리스도 바라보는 이 시간을 바라기, 누리기 바랍니다. 알았죠? 이 서밋 타임이 있어야 돼요.
음,
그래서 이삼칠 오천 종족 진주와 서부 영남을 이 복음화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 서밋 타임 하면서 이 정시기도 하면서 뭡니까? 몸을 살리는 거야. 몸. 몸을 살려라. 몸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운동하는 겁니다. 운동하면서 내가 그리스도 누리면서 운동하는 겁니다. 알았죠? 땀 흘리는 운동. 알았죠? 숨쉬기 하지 말고 집에, 집 밖에 나가서 뛰어. 알았죠? 밖에 가서 막 땀 흘리고 뛰고. 오늘 이 힘이 있어야 뭡니까? 이삼칠 세계복음화 오천 종족까지 가는 거야. 그래서 몸의 건강, 이게 운동, 복음 누리면서 하는 운동, 이게 서밋 타임입니다. 정신과 가만히 앉아서 이 정신, 그것도 맞지만 움직이면서 하는 거야. 그리고 이 몸을 살리고 그 다음에 뭐 살려야 돼? 우리는 또 생각과 마음에, 생각과 마음이 다 병들었어요. 생각과 마음을 다 살리는, 생각과 마음에 힘을 얻는, 알았죠? 이런 독서를 하기 바랍니다. 독서. 물론 그냥 아무 책이나 읽으면 안 돼요. 내가 힘이 되는 뭔가 내 마음에 힘이 되는 뭐야? 독서하는 거야. 맞아? 이 생각과 마음에 다 힘이 들어. 알았죠? 힘이 되는 이런 독서, 이게 내 생각과 마음은 뭡니까? 힘으로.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하는 거야. 이거야. 이때 치유가 일어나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또 영적 상태입니다. 영적 상태. 영적 병이 다 들었단 말이야. 영적 병이 들어서 지금 뭡니까? 힘든 겁니다. 지금 세상에. 그래서 우리는 뭐야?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묵상하는 거야. 말씀. 이 영적 힘을 얻는 거야. 이걸 딱 누리는 게 이게 뭐냐? 이게 서밋 타임입니다. 운동하면서도, 책을 기도하면서 책을 읽으면서도, 또 말씀 묵상하면서도 기도하면서, 이게 서밋 타임입니다. 알았죠? 서밋 타임. 이걸 누리기 바랍니다. 그래서 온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로만 땅 끝까지 증거하는, 증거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도록. 알았죠? 네, 이 서밋 타임을 계속 누리기 바랍니다. 알았죠? 영적 힘을 얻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로 충만한 힘을 얻어요. 그러면 우리에게 뭐가 오냐? 서밋 자세가 오는 거야. 서밋 자세. 서밋 자세는 이거는 뭐야? 이십사 시입니다. 이십사 시. 이십사 시 이제는 뭐야? 그리스도 누리는 거야. 이십사 시. 그리스도. 알았죠? 이십사 시는 그거잖아요. With 임마누엘 oneness. 알았죠? With 임마누엘 oneness입니다. 그리스도와 이십사 시 계속 함께하는 비밀 누리는 거야. 서밋 타임 누리고 있으면 이제 이십사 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이 비밀, 이걸 누려야 돼요. 알죠? 이거 누리기 바랍니다.
음.
이십사 시 이 비밀 누리고 있으면 그러면 어디에 있어도 괜찮은 겁니다. 어디에 있어도 괜찮다. 이게 요셉이에요. 노예로 가도 감옥 가도 총리 돼도 어디에 있어도 뭐야? 그리스도와 함께 이십사 시. 우리가 이 비밀을 누리고 있었다. 알겠죠? 이 비밀을 계속 이십사 시. 이게 서밋 자세다. 그러면서 누구를 만나도 괜찮은 거야. 누구를 만나도 괜찮아. 이게 뭡니까? 이십사 세입니다. 누구를 만나도 괜찮아요. 그리스도와 함께. 그럼 우리는 또 이십사 시 누구 있으니까 무슨 일을 만나도 괜찮다. 이게 무슨 일을 만나도 괜찮은 겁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니까 완전히 우리 승리하는 거야. 알았죠? 이십사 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우리가 이 비밀을 계속 누리기 바랍니다. 알았죠?
아멘.
이 비밀을 누려요. 이십사 시. 알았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에게 뭐가 한다고? 서밋 그릇. 이게 바로 이십오 시입니다. 이십오 시. 서밋. 이십오 시에 뭡니까? 서밋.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이 보좌의 축복이죠.
이십오 시는 뭡니까? 보좌의 축복입니다. 하늘 보좌의 이 비밀이 뭡니까? 이 비밀을 누립니다. 알죠? 주의 성령이 역사하고 천사들이 막 동원돼요. 하늘 군대가 동원. 사단 권세가 막 무너지는 거야. 이게 바로 보좌의 축복. 그래서 시공간 초월입니다. 이 시공간 초월하는. 맞죠? 이십오 시에 비밀 시공간 초월하는. 그래서 이삼칠에 빛을 비치. 우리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치는 이십오 시에 어, 비밀을 어, 누리는 그런 일들이 막 우리 현장에 일어나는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온 세상에 이 복음이 전파되어 그치야 끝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본론 우리가 이제 말세 징조, 또 이 천국복음이 증거되기 위해서 이 말세 뭡니까? 말세 징조가 있어요. 이 성전에서 예수께서 이십 본문에 말씀, 본문에 뭐야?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집니다. 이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이 교회 아니고는 뭔가 아무 필요 없는 거야. 알죠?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지고 교회 사명 감당하지 못합니다. 삼 절에 예수께서 감람산 산 위에 앉았을 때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주의 임하심 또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냐? 알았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자, 우리가 이 말세의 징조가 뭡니까? 미혹한다니까. 알죠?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미혹.
받지 않도록 뭐야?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뭡니까? 내 이름 와서 미혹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 육 절. 내가 그리스도. 사단은 뭡니까? 자꾸 미혹하고 뭐야? 속이고. 그렇죠? 자꾸 속입니다. 속지 마라. 자꾸 속고 있어. 그리스도 붙잡고 사단을 막 결박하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맞죠? 이게 자꾸 미혹하는 거야. 내가 그리스도다 하면서 자꾸 속이는 거야. 오늘 속지 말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그러면서 어, 육 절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닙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에요. 지금 뭐야? 민족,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막 대적하는 거야. 지금 막 전쟁 서로 막 대적합니다. 그리고 곳곳에 뭐야? 기근, 기근 재앙들 막 다시 일어나. 지금 막 재앙 봐봐요. 기근 막 재앙들, 코로나 재앙입니다. 이런 재앙들이 막 다시 일어나. 그리고 막 지진, 계속 지진이 일어나. 이게 일어납니다. 재난의 시작이에요. 지금 말세의 징조 이런 일어나. 재난의 이게 시작이 됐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 팔 절. 재난 이런 이게 말세의 징조입니다. 그때 구 절 사람들이 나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때문에 모든 민족의 미움을 받으리라. 환난이 일어납니다. 막 환난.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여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막 미혹하는 거야. 지금도 막 환난 복음 때문에 막 죽습니다. 이 초대교회는 막 복음 때문에 막 잡아 죽였잖아요. 막 지금도 모슬렘 이런 데 가면 복음 전하다 죽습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단이 시간 불법 타락한 거야. 지금 문화 타락. 막 불법이 불법. 불법이 성하고 점점 사람들이 죄 짓는데 뭡니까? 타락합니다. 갈수록 더 범죄가 심각한 거야. 맞죠? 사람의 사랑이 막 사랑이 식어가는 거야. 지금 세상이 점점 타락 속으로 전부 이 타락 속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나 십삼 절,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게 다 시작 재난이죠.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습니다. 맞죠?
아멘.
근데 이, 이, 이런 문제가 와도 우리는 망하지 않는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냐, 전파되니 그제야 그제야. 천국 복음이 뭐야? 온 세상에 전파. 온 세상 전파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뭐야?
그치.
끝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 복음 증거된 후에 끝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안전하다. 우리는 이, 이 세상에 아무런 난리가 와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안전합니다.
아멘.
우리 어디 안에 있어야 되냐? 어떤 문제가 와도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그 안에 있으면 됩니다. 그리스도 바라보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스도 바라보면 돼요. 떨지 마라. 그렇지? 뭘 떠냐? 두려워하냐? 염려하지 마지 마라. 염려하지 마. 이거 이겁니다. 염려할 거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돼요.
아멘.
자꾸 쓸데없이 막 염려 걱정. 알았죠? 그리스도 안에, 주 안에, 방주 안에 있으면 됩니다.
아멘.
그게 다 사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죄와 사단, 저주, 지옥, 배경 다 끝냈다. 우리 인생 문제 다 끝냈습니다. 알죠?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
그러면 반석같이, 반석같이 해주는 겁니다. 어떤 문제도 다 이깁니다. 내 교회를 세웁니까? 반석이 뭡니까? 계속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생명이 살아나고 제자가 세워지고 후대가 세워지고 이 사단의 권세, 음부의 권세, 이 사단 저주 재앙이 뭡니까? 다 무너지는 거야.
아멘.
사단 저주 재앙, 흑암 권세, 귀신 권세가 뭐야? 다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스도 이름 앞에. 그래서 천국 열쇠죠. 모든 분들이 모든 걸 다 열 수 있습니다. 천국 열쇠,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을 다 여는 겁니다.
음,
알았죠?
아멘.
우리 인생 문제 다 끝나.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그분만 붙잡고. 그래서 사탄을 꺾으신 사탄 꺾으신 참왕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를 멸하신 그리스도입니다. 사단의 권세를 멸하신 그리스도.
아멘.
맞죠? 그래서 우리 현장에 우상들, 이 종교 우상들 뭡니까? 절간들 예수 이름으로 다 무너지도록 기도해요. 내 주위에 이름 적어놓고. 맞죠? 죄 저주를 해결하신 제사장 그리스도. 죄와 저주 해결하신 참 제사장 그리스도입니다. 제사장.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셨다. 그리스도께서 다 해방했습니다. 그렇죠? 죄 저주를 다, 내 인생의 문제를 다 끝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고백하기, 고백하기 바랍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내 인생 모든 문제 다 끝냈다. 그렇죠? 내 정신 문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내 정신 모든 문제 예수 그리스도가 다 끝냈습니다.
아멘.
다 고백해요. 왜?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인데 그 안에 내 문제 다 있다니까. 맞죠? 그래서 즉시 결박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 인생 모든 문제 끝.
즉시 결과 오 초 구원의 기회 강펀치를 그냥 사단에게 팍. 맞죠? 바로 그냥 즉시 결과하는 거야. 맞죠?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내 인생 모든 문제 다 끝냈다. 맞죠? 이 지역에 이 흑암 우상들 이게 자꾸 역사하는 겁니다. 맞죠? 어제도 절간들 수, 내 짧은 산천 갔다 왔다 스무 군데가 넘어. 이것들이 그냥 참 맨날 목 붙잡고 귀신 부르고 있잖아요. 거기서 이게 권세 가지고 기도해야 영적 힘이 있어야 이기는데 자꾸 이거 가만히 기도 안 하고 누워있으면 눌, 눌리는 거야. 이 세상은 뭡니까? 영적, 이 세상은 영적 세계입니다. 알았죠?
아멘.
영, 그래서 예수님이 왜 주님이 부활하셔서 뭐야 승천하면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이 힘이 필요하다는 거야. 이 땅은 영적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아라.
아멘.
이 힘을 가져야 증인되게 하시겠다. 악령이나 성령이나 이겁니다. 이 세상은. 그래서 성령 충만에 탁 아침에 딱 일어나서, 알았죠? 뛰어. 알았죠? 성령 충만 달라고. 알았죠?
아멘.
그래서 이 힘 가지고 하루를 그냥 다 사는 겁니다.
아멘.
이 힘 없어갖고 맨날 힘들어요. 죽겠어요. 불안해요. 맨날 그냥 정신 차리고, 알았죠? 힘을 얻기 바랍니다.
아멘.
<laughs> 알았죠? 성령 충만, 이 힘 있으면 세상을 승리합니다. 왜? 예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땅 끝까지 뭐야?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내 증인 되게 하시겠다 했어요. 이 힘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 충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면 됩니다. 제 저주 그냥 다 끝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 지역에 흑암들 꺾기 바랍니다. 의령 딱 이름 적어놓고 절간 우상들 적어놓고 구원의 길 그리고 돌면서 흑암 꺾고 이걸 자꾸 해봐요.
아멘.
이게 영적인 사실이란 말이야. 우리가 사실을 확인해. 영적 과학입니다. 그래서 이 뭐야 지옥 권세를 무너뜨린 그리스도입니다. 지옥 권세 깨뜨리신 그리스도, 깨뜨리신 참 선지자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전도자의 축복입니다. 전도자의 축복, 이걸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족속의 제자 삼아라.
아멘.
그 모든 족속의 제자를 삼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 가서 제자 삼아라. 세상 끝날까지 뭐야? 항상 함께 하겠다. 그렇죠? 가서 모든 족속 우리는 제자. 그래서 우리가 이 진주 와서 우리가 뭐냐? 그리고 우리는 이삼칠과 오천 종족 가서 다 제자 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제자 삼는. 그리고 온 천하에 다니며 뭐야? 복음을 전파하는 거야 이제. 우리는 온 천하 복음 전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온 천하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라. 뭡니까? 영육간에 병든 자, 병든 자를 치유하라는 겁니다. 이 복음의 말씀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치유하는 겁니다. 전부 사마리아사 안질병의 중풍병자, 귀신 들린 자, 극한 연자이만 그리스도로 계속 각인 뿌리 체질화시켜. 그래서 병든 자 우리가 치유하는 겁니다. 가정. 그래서 우리가 땅끝까지 뭐야?
칠.
증인되도록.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 그래서 증인되기 위해서는 뭐라고? 오직 뭐냐? 성령 충만 받아라. 우리 성령 충만 이 힘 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만 증인되게 하나님 하십니다. 알아서 성령 충만, 그리스도로 내가 충만해서 증인되게 해주세요. 알았죠? 그래서 우리는 뭐야, 뭐라고? 증인.
맞죠? 증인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내 있는 현장이잖아요. 나의 이 현장에 내가 증인되게 해달라. 성령 충만 나에게 주세요. 기도해봐요. 뭐 내가 있는 학교 현장, 직장, 지역 현장 증인되게 하나님 하시겠습니다. 왜? 증인이 말 되리라. 하나님이 증인되게 하시겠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 됩니다. 그러면 증인되게 하시겠습니다. 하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 달라고. 맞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는 후대를 있습니다.
아멘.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자기 눈에 능숙한 자 왕 앞에 선다. 천한 자 앞에 서지 않는다. 우리 서밋으로 우리 후대를 막 어디로? 영적 서밋. 서밋으로. 서밋으로. 그리고 우리가 기능 서밋 영 퍼센트입니다. 영 퍼센트. 그렇죠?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다 바꾸는 거야. 문화 서밋. 바로 자기 눈에 능숙한 자. 왕 앞에서만 됩니다. 왕 앞에서만 세상을 다 전도합니다. 그래서 이런 후대를 세우는. 그래서 우리가 이 천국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정말 거기에 증인되도록 우리가 쓰임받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인생 문제 십자가에서 죄와 사탄, 저주, 지옥 배경 다 끝내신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오순절날의 마가다락방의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어 모든 사단, 저주, 지옥 배경 무너져 이삼칠 오천 종족 진주와 소복이나 복음하는 일에 쓰임받도록 성령 충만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